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중고차 올데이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도 역시 정말 저렴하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 한 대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정말 튼튼한 차체 강성과 정말 많은 안전 옵션으로 정말 안전성까지 챙긴 16년형의 국산 준대형 세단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입고된 지 일주일밖에 안 지난 정말 따끈따끈한 매물이기 때문에 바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고요. 오늘 차량 바로 소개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제 옆에 나와 있는 쉐보레의 임팔라 모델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일단 앞서 말씀드린 대로 차체 강성 자체가 굉장히 뛰어나기로 유명한 모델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접촉사고에 대해서도 세단들 중에서는 어느 정도 저항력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안전 옵션까지 굉장히 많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 추돌 방지 기능이나 차선 이탈 센서, 또 후측방 감지 센서 등 정말 안전 옵션 많은 이 초보자들에게도 굉장히 적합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오늘 감성까지도 챙겨가실 수 있도록 위쪽으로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모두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까지 해봤고요. 이 차량 정말 웬만한 경차들 금액이랑 비슷하게 오늘 단돈 500만원대로 준비해봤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차량 바로 간단하게 스펙 정리부터 한번 해드리면요. 이 차량 정확한 등급은 쉐보레 임팔라 2.5 LTZ 등급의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이 2015년 10월에 등록된 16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6만 6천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누수 전혀 없는 차량이고 성능 기록부상 판금도색 5곳만 올라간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중고차 올데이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파격적인 금액 590만원. 590만원이라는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준비까지 해봤고요. 그럼 오늘 차량 바로 외관 컨디션부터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이 차량 출시된 컬러로는 이런 누구나 선호하는 깔끔한 블랙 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 위쪽으로 쭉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전면 유리 쪽 모습도 보게 되면요. 좌우측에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진 부분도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HID 헤드램프까지 정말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컨디션도 보여드릴 텐데 먼저 앞쪽에 타이어 컨디션 전면부 60% 이상 넉넉하게 남아있고요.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사진에서 쭉 봤을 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도 앞쪽과 마찬가지로 60% 정도 넉넉하게 남아있고요. 이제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도 보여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농도 짙은 모습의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뒤쪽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우측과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번호판 위쪽으로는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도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릴 건데요.
역시 준대형급 세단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공간 정말 넓게 잘 빠져있는 모습이고요. 또 안쪽 내장재에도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조수석 쪽도 컨디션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뒤쪽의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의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쉐보레 임팔라 차량 외관 컨디션 같이 확인해봤는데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봤고요. 일단 이 차량도 이렇게 메인키와 보조키까지 모두 다 보유하고 있는 모습이고, 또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도 안쪽으로 유입되는 잔 진동 없는 깔끔한 엔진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바로 위쪽에 상단부를 보시게 되면요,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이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작동 상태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바로 시트 컨디션도 한번 비춰드리면 타고 내린 쪽에 잔주름 없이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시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게 되면 보스 오디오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 운전석 쪽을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1, 2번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위쪽에 상단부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적용된 ECM 룸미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마이링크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나와주는 모습이고요. 아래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나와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양쪽으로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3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리면요, 핸들 가죽 부분에 잔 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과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좌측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우측편으로 보시게 되면 전방 추돌 방지 기능이랑 아래쪽으로는 핸들 열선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좌측 무릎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자 파킹 기능과 오른쪽으로는 파킹 어시스트 버튼, 차선 이탈 센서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어서 사이드 미러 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후측방 감지 센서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이어서 앞쪽에 계기판 모습도 담아드리면 실주행거리 16만 6,902km 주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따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쉐보레 임팔라 차량 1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고요. 역시 이 차량도 준대형급 모델답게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또 이어서 armrest 쪽 보시게 되면 전좌석 열선 시트 기능까지 모두 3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앞쪽에 미디어 창 컨트롤 할 수 있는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이어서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타고 내리는 쪽에도 잔주름들이 전혀 없는 정말 깔끔한 모습의 시트 컨디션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시트 아래쪽으로는 전좌석 모두 코일 매트까지 깔면서 관리하셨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머리 위쪽으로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2열까지 이어져 있기 때문에 2열에서도 전혀 답답하지 않은 개방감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해서 임팔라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봤는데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쉐보레 임팔라 차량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2.5 가솔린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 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쉐보레 임팔라 2.5 LTZ 등급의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이 2015년 10월에 등록된 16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6만 6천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누유누수 전혀 없는 차량이고 성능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판금도색 5곳만 올라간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저희 중고차 올데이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정말 파격적인 금액 590만원, 590만원이라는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준비까지 해봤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중고차 올데이 대표번호를 전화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이 저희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내일 이 시간에도 더욱더 저렴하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올데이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